자산. 우발적이 뭐냐 이거죠. 우발적이라는 거는 잠재적인 거예요. 잠재적. 자, 요거 한번 보죠. 우발부채가 어떤 건지. 그러니까 이게 잠재적인 부채와 잠재적인 자산을 어떻게 정보를, 그죠, 만들 건지에 대한 회계 기준의 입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우발성이란 말은 뭐냐면 이건 뭔가 부채가 될 것 같기도 하고 아닐 것 같기도 하고 애매모호한 거 있잖아. 어떻게 보면 부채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은 부채 아닌 것 같고 또 그죠, 뭐 그런 거죠. 이것도 우발자산도 마찬가지죠. 어떻게 보면 자산 같고 아닌 것 같고 뭐 이런 것들을 잠재적인 것들을 어떻게 처리할 거냐 이거죠. 자, 우발부채 한번 볼게요. 우발적이란 말은 그죠? 이 불확실한 미래의 발생 여부에만 존재가 확인되는 잠재적 의무다. 이렇게 지금 여기 있잖아요. 잠재적 의무다. 그러면 자, 보겠습니다. 요 개념, 요 요건 보세요. 자원의 유출 가능성이 살짝 높으면 안 되고요. 매우 높고 그 다음에 그 금액을 합리적으로 측정할 수 있다면, 그죠? 부채를 잡도록 하는 거예요. 여기에 해당되는 경우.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우발, 내가 왜 지워버렸지? 우발 부채는요, 우발 부채 중에서 요건이 되면요, 요건이 오케이 되는 것은 뭘 잡아야 되는 거예요? 반드시 뭐예요? 반드시, 반드시, 반드시 충당부채를 잡는 거예요. 충당부채를 계상해야 됩니다. 반드시 충당부채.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들 퇴직금은 미래 자원의 유출 가능성이 살짝 높아요? 매우 높아요? 퇴직금은 당연히 퇴직할 때 돈 나갈 거 아니겠어요? 매우 높죠. 그리고 퇴직금의 금액을 합리적으로 측정할 수 있느냐? 그래서 나타난 개념이 퇴직금 추계액이라는 개념이에요. 퇴직금을 추정해서 계산한 금액, 일시퇴직 기준. 일시에 직원들이 다 기말에 다 퇴사한다고 했을 때 회사가 지급해야 될 금액을 측정할 수만 있다면 그 금액은 그죠, 부채로 잡아야 될 거 아니냐 이거죠. 그래서 탄생된 게 바로 퇴직급여 충당부채인 거야. 그러면 합리적으로 측정이 안 되다든지 다소 높다라면 주석으로 공시하고, 그러니까 이런 경우라면 뭐예요? 주석으로 공시하고, 즉 우발부채는 부채가 아니에요. 확정 부채가 아니에요. 우발부채는 부채다 하면 안 돼요. 우발부채는 부채가 아니에요. 우발부채라는 건 부채가 아니고 그냥 주석으로 공시하는 건 부채가 아니야. 부채는 뭐야? 요거야, 요거. 충당부채라고요. 그리고 아예 그죠, 확률이 적으면 아예 공시하질 않아요. 아예. 하지 말아야 말이죠. 그죠? 예, 반드시 충당부채하고 나머지는요, 요 경우만 충당부채 잡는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런데 두 번째 한번 볼게요. 그럼 우발적인 자산은, 야, 이거 돈이 뭔가 될 것 같아. 그리고 이거 한번 가볼까요? 우발자산은? 우발자산은 이렇게 되잖아요. 이것도 똑같잖아요. 매우 높고 자원에, 아까 전에 요건 있잖아요. 자산이니까 돈이 돼야 되잖아요. 자원의 유입 가능성이 매우 높고 돈이 들어올 확률이 매우 높대요. 돈 들어올. 그리고 그 금액을 합리적으로 측정할 수 있더라도 뭐야? 자산 잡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발자산은요, 여기 보면 우발부채하고 자산하고 틀린데 취급하는 거 우발자산은요, 어떠한 경우라도 자산 계상을 안 된다. 이렇게 요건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아예 제가 이렇게 적어놨죠, 그죠? 여기 보면 우발자산은 어떠한 경우 자산 계상이 안 되고, 우발부채는요, 요건이 되는 요 부분이 된다면 충당부채로 계산한다. 여기 이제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 다르잖아요. 그러면 왜 똑같이, 그죠? 똑같은 개념으로 접근을 왜 안 하고 다르냐? 그게 바로 있죠. 보수주의 이론적 근거를 가져요. 보수주의가 지배하고 있는 게 꽤 많죠. 보수주의는 되도록이면요, 자산과 수익을 억제하는 그 회계적 방법, 그리고 위험과 있죠, 부채는요, 빨리빨리 계산해서 보여주는 있죠, 회계적 방법을 보수주의라고 하잖아요. 거기에 이론적 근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탄생된 게 뭐예요? 바로 퇴직급여 충당부채가 돼요. 퇴직급여 충당부채 보겠습니다. 충당부채 요건은 세 가지 요건을 모두 충족해야지만이, 충당부채는 다음의 요건을 모두 충족해야지만이 인식한대요. 첫 번째는 바로 부채의 정의입니다. 첫 번째는 부채의 정의입니다. 부채의 정의. 부채가 되기 위해서는 부채의 정의에 부합해야 되죠. 그래서 과거의 사건의 결과로 현재 의무를 부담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 첫 번째 부채의 정의, 이해 안 되면 이건 부채의 정의죠. 충당부채가 부채라는 걸 부채의 정의해야 돼요. 부채의 정의에 만족하고, 그 다음에 아까 이제 요건이 된다 했잖아요. 이 요건이 돼야 된다 이거죠. 요건이라는 게 딴 게 아니잖아요. 이 요건이 두 가지 요건이 뭐죠? 이거잖아요. 당의 의무를 이행하기 위해서 소요되는 지출의 뭔가 유출 가능성이 살짝 높으면 안 되고 매우 높아야 돼요. 매우 높고, 그리고 그 금액을 합리적으로 추정할 수 있을 때, 이 세 가지 요건을 모두 만족했을 때 충당부채를 잡는 거예요. 자, 직원이 일해요. 직원이 일하고 과거에 일했다 이거죠. 그러면 몇 년 쭉 일했다고 가정하면 1년이 지나면 퇴직금을 지급해야 되잖아요. 그럼 회사는 지급 의무가 지금 현재 의무를 부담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미래에 이 사람이 퇴직하면 자원의 유출 가능성이 살짝 높은 게 아니고 거진 높잖아요. 다 퇴직금 받아갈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금액을 합리적으로 추정을 어떻게 하냐면, 그래서 여러 가지 있죠. 퇴직금 추계액이라는 개념을 녹여가지고 측정의 합리적인 추정을 담보한 거예요. 그렇게 해서 나타난 게 바로 충당부채라고요. 퇴직급여 충당부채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요. 여기까지 했고요. 그 다음에 그럼 퇴직급여 충당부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 퇴직급여 충당부채는요, 두 개밖에 없어요. 매번 설정하고 퇴직금 지급했을 때 회계 처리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할만합니다. 한번 가볼게요. 퇴직금을 지급 전입을 설정하면 올해, 그죠, 직원들이 일했기 때문에 퇴직금이 발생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만큼이 급여가 발생한 거죠. 그러니까 비용 처리하고 부채를 잡는 거예요. 대손충당금과 똑같아요. 대손상각비, 대손충당금하고 또 논리가 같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퇴직금 지급하면 끌어다 쓰는 거예요. 충당부채가 있으면 끌어다 쓰고, 100원이 있다면 만약 이 사람 150원, 퇴직금 150원 나갔다 하면 대손충당금처럼 끌어다 쓰고 부족하면 비용 처리하죠. 똑같은 논리예요. 끌어다 쓰고 부족하면 퇴직급여로 계산한다. 이밖에 없잖아요. 되게 쉬운 모형이에요. 자, 그러면 한번 이거 가지고 한번 몇 개만 해보고 바로 하면 되겠네요. 자, 한성은 올해 1월 1일 사업 시작. 그래서 연도말 현재 전 임직원한테 지급해야 될 퇴직금 추계액이 100만 원이에요. 그래서 이 경우에 퇴직금 추계액에 퇴직급여 충당부채 회계처리 해봐라 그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단기에 이만큼이 발생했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걸 쌓아놔야 된다고, 부채로 잡아야 된다고. 이 퇴직은 언제 할지 모르잖아요. 하지만 이만큼이 있죠. 요 올해 기간에 있죠. 부채로 생성된 결과물이잖아요. 요만큼이 종업원한테 지급해야 될 회사가 빚이 있다는 걸, 그죠? 퇴직금 빚을 이렇게 계산해야 되잖아요. 올해 발생한 비용하고. 그래야지 합리적인 수익비용 대응되는 거죠. 올해, 그죠? 직원이 일했기 때문에 발생한 비용을 계산하는 거예요. 그죠? 퇴직금 지급할 때 비용 처리한 게 아니라고요. 대손 났을 때 대손회계 합니까? 아니, 대손 났을 때 대손 충당금을 설정한 걸 끌어다 쓰는 이유가 대손 났을 때 전부 다 비용 처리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걸 한 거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죠. 아니, 20년 동안 일했는데, 그죠? 20년 동안 일해서 퇴직금 1억이다. 올해 지급했다면 회사가 올해 1억을 지급했으니까 비용이다. 아니잖아요. 이 사람은 20년 동안 일해왔기 때문에 있잖아요. 퇴직금 1억이 쌓인 거잖아요. 비용은 20년 동안 쌓였으니까 20년 동안 배분해야지 올바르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다고요. 자, 100만 원 쌓았습니다. 자, 시험에 여기 나오죠. 나올 것보다는 이해만 하면 돼요. 그런데 직원들이 작년에 사업을 시작했고 임직원한테 기말에 있잖아요. 직원이 계속 근무하면 계속 쌓이잖아요. 퇴직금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거든요. 계산해 보니까 250이 된다. 그럼 얼마 쌓아놨어요? 100만 원 쌓아놨으니까 추가적으로 보충 얼마 하면 돼요? 150만 하면 되잖아요. 보충법 똑같아요. 대손상각비하고. 그래서 퇴직급여 하고죠. 퇴직급여 충당부채 이렇게 쌓아놓으면 250이 되는 거잖아요. 계속 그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 퇴직 드디어 뭡니까? 퇴직금을 지급해 볼게요. 그럼 지금 현재 쌓아놓은 금액은 250이라고요.
지금 현재 계속 쌓았던 게 250이잖아요. 그죠? 250이고, 근데 퇴직금을 어떻게 지급한 거예요? 경우 이런 퇴직금을 190을 지급한 경우, 그리고 현재 우리는 회사에 뭐예요? 퇴직급여 충당부채 잔액을 지금 250을 쌓은 거잖아요. 근데 두 번째는요, 280을 지급하는 경우 극히 드뭅니다. 두 번째 경우는 극히 드문 얘기예요. 문제를 위한 거고, 시험은요, 실무에서는 1번밖에 안 나와요. 아니, 퇴직금 직원이 다 퇴직하지 않는 한은 퇴직금 쌓은 거에서 있죠, 잔액을 초과해서 벗겨지지 않거든요. 현실 모형은 1번인데, 그래서 모형은 학문은 그죠, 이렇게 했다고 하면 어떻게 하는지 보겠습니다. 250 있어요. 그러면 190은 끌어서 쓰면 되지 뭐. 퇴충 상계하고 현금 지급하고. 두 번째가 뭐야? 끌어서 쓰고 250 끌어서 쓰고 부족하잖아요. 280이니까 30을 추가적으로 비용처리한다 이 말이잖아요. 대손 충당금하고 차이 날 게 없어요. 똑같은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에 이제 출제가 세무 2급이라면 얘가 되죠. 세무 2급이라면 원천세를, 그죠? 현실은 요거고, 현실 모형은 요거고, 실무에서는 이렇게 나오고, 요거가 있죠. 시험에서는 내고 싶고 뭐 그런 거예요. 실무적으로. 현실에서는 이렇게 나타날 수 없거든요. 근데 이제 현실은 이거예요. 이 모형이에요. 한데 이제 출제자는 얘를 내고 싶은 거고 뭐 그런 거예요. 모두가. 한번 볼게요. 자, 직원이 퇴사한대요. 아까 위에 똑같아요. 190하고 280. 근데 퇴직소득세는요, 퇴직금 낼 때 세금 내고 그걸로 과세 종결하거든요. 우리 소득세 할 때 배우게 될 겁니다. 퇴직금은 퇴직금 받고 세금 좀 내잖아요. 그걸로 과세 종결한다고요. 그걸로 그 세금으로 가름해서 끝 내는 원천세를 띈다고요. 그 금액을 요거는 190 중에서 10만 원 띄고 얘는 20만 원 띄다 가정할게요. 그럼 결국은 그죠? 퇴직급여 충당금 190에다 10만 원을 띄으니까 예수금하고 나머지만 줬다는 것이고, 나머지는요 280 중에 20을 띄으니까 뭐예요? 예수금 20 빼고 그죠? 나머지 줬다 이 말이잖아요. 그밖에 없죠. 그럼 뭐를 여러분이 내고 싶겠습니까? 여러분이 시험 출제자라면 당연히 이걸 내고 싶잖아요. 그죠? 그죠? 그렇잖아요. 이거 내고 싶잖아요. 그냥 현실에서는 이렇게 될 것 같아요. 현실 모형도 많이 나오니까 체크해. 원천세를 여기, 예수금을 여기에 같이 걸어가지고 내면 퇴직금 지급 분개하고 예수금 분개를 같이 물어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좋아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세무 2급에 나와요. 회계일급은 출제된 적도 없고요.
자, 여기까지 해봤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이제 해봐야 되죠, 그죠? 아, 여기까지 하고 할까? 뭐 퇴직연금이니까 10분 남았으니까 여기까지 하고 실기를 하면 되겠네. 좋아요. 이 퇴직연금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IMF 때 나타난, IMF 때 우리가 퇴직금을 못 줬던 회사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퇴직 20년 일했는데 제 아는 분들 중에 퇴직금 못 받는 분은 꽤 있습니다. IMF 때. 98년도 IMF가 터졌는데요. 정작 어려운 거는 99년도가 97년도에 터졌는데 98년도까지 초반까지는 괜찮았어요. 뭐 별로 상관이 없어요. 그러다가 98년도 하반기 때부터 되게 어려워졌습니다. 우리나라 되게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감원이 되고 뭐, 그죠? 그런데 그러니까 줄도산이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회사에서 퇴직금을 쌓았다가 나중에 지급해야 되는데 돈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퇴직금 1억을 못 받는 거예요. 회사는 파산해 버리는 거예요. 그럼 어디서 받냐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퇴직금만 보고 있던 사람은 뭐예요? 그걸 못 받게 될 것이고, 그러면 퇴직금을 받아야지 뭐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는데 그게 안 되니까, 우리가 1999년도, 2000년도 초반까지 상당히 사회적 문제가 많이 됐어요. 그 사람들이 거리로 뛰쳐나오고, 그러니까 뭐 범죄도 하고, 그 다음에 카드 신불자가 양산이 되고 이러다 보니까 굉장히 그때 서울시 노숙자 있죠, 여러분들. 서울역에 가보면 노숙자 있잖아요. 서울역에 내리면 트랩 하면 서울역에 마침 그게 없어요. 그 서울 역사 안에 사우나가 없어요. 목욕탕이. 근데 길 바로 건너서는요, 대우 빌딩이잖아요. 그 목욕탕이 없어요. 목욕탕이 어디냐면 뒤쪽에 있어요. 철길 뒤에, 역사 뒤편에 목욕탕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서울역에 내리면 KTX 타고 출장 갔다가 내리면 항상 뭐요? 회사 아침에 빨리 출근하려고 하면 이렇게 목욕을 하고 이렇게 좀 출근했던 것 같은데요. 그러면 앞에가 없는 줄 아니까 뒤로 가는 거예요. 뒤로. 그 철길을. 컴컴한 굴 있죠. 쫙 지나가야 되는데 거기에 굴이 한 100m쯤 돼요. 100m 이쪽에 있죠. 지나갈 때 사람들 다 누워있어요. 겁이 나서 못 가요. 남자도. 근데 여자분은 그게 걸어갈 수 있겠습니까? 야, 이거 우리나라가 있죠. 그리고 서울역 내려보세요. 담배 앵벌이가 얼마나 많아요. 담배 하나만 주세요. 아직 요새는 없어, 많이 없어요. 그만큼 사회 문제화 됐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죠? 정부에서는 도저히 안 되겠다. 그래서 퇴직금만은 반드시 지급하자는 있죠. 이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에 따라 연금을, 퇴직연금이라는 제도를 도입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퇴직연금은 다른 게 아니고요. 이런 패러다임을 바뀌게 한 거예요. 자, 급여는 누구한테? 회사한테 받고, 퇴직금은요? 회사한테 받는 모형이 아니에요.
회사한테 받는 게 아니라 사회의 금융기관에 예치된 금액을 회사가 망하든 말든 내가 받아올 수 있는 그런 제도가 바로 퇴직연금 제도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회사가 망하더라도 퇴직금은 사회에 예치되어 있으니까 안전하게 받을 수 있는 거 아니냐. 그죠? 그 제도가 바로 퇴직연금 제도고, 근데 이제 연금 제도를 실시할 때 외국에 있는 걸, 그죠? 뺏겨왔거든요. 외국에서 운용하는 형태가 두 가지가 있다고요. 그대로 도입합니다. 그래서 그 퇴직연금의 종류가 두 가지 있어요. 확정급여형 퇴직연금하고요. 확정기여형, 그러니까 DB라고 해놨는데요. 이거는 Defined Benefit이라고 확정급여형, 이거는 기여한다는 말이 영어로 있잖아요. Contribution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Contribution을 하니까 C를 써서 뭐예요? Defined Contribution 이렇게 해서 확정기여형 퇴직연금 두 개가 있어요. 확정급여형, 확정기여형. 그죠? 확정급여형, 확정기여형. 이건 확정이 돼 있죠. 뭐가 확정이 돼 있습니까? 퇴직급여가 확정이 돼 있는 거고, 확정이 돼 있잖아요. 뭐가 확정돼 있다고요? 회사가 기여할 금액이 확정돼 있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럼 예전에 회사가 쌓아가지고 지급하던 거랑 되게 비슷한 게 뭐죠? 요거예요. 확정급여형이에요. 예전에 회사가 책임지고 퇴직금만큼을 지급하던 모형이 바로 요거라고요. 여기에는 되게 옛날하고 지급하는 방식이 되게 비슷한 거고, 얘가 좀 있죠. 굉장히 좀 약간 예전에 하던 방식하고 되게 좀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기업에 가보시면 우리 회사는 DB형이야, DC형이다 뭐 이렇게 서로 얘기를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스갯소리를 한번 할까요? 예전에 회사랑 있잖아요. 회사가 책임지고 지급하던, 그죠? 확정된 퇴직급여는 회사가 책임지고 지급하던 거랑 되게 비슷한 게 뭐예요? 이거잖아요. 이거 회사가 책임진다고, 회사가. 그죠? 되게 비슷하다 해서 요거 뭐예요? 되게 비슷하다. <laughs> 그죠? 이렇게 영어로. 그 다음에 되게 차이 나는 거는 되게 차이 난다. 그렇게 누가 강의하시는 걸 들었고 저도 웃어봤는데요. 그래서 DB형, DC형 이렇게 돼요. DB형은 딴 게 아니고요. 확정급여형은 우리가 이거를 회사가 막대한 퇴직금의 금액을 우리가 사회, 그죠? 금융기관에 예치하거든요. 그러면 그 금융기관에서 그 돈 받은 금융기관은 가만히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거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에서 회사가 불입한 그 막대한 퇴직금의 재원을 운용토록 해요. 우리 국민연금 불입하면 가만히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연기금에서 운용을 해서 수익을 더 올려가지고 그 재원을 더 확충하는 그런 어떤 투자를 하지 않습니까? 얘도 마찬가지라고요.
내가 회사에서 불입한 이 막대한 퇴직금의 재원을 어떻게 합니까? 운용해요. 그럼 운용하다 보면은 운용에 따라 가지고 손실도 있고 혹시 투자를 잘하면 과실도 있는 거잖아요. 그죠? 투자를 잘못하면 손실도 있고 또 투자를 잘하면 과실도 있잖아요. 과실이, 그죠? 플러스 될 수 있잖아요. 이걸 누가 책임지냐 이거죠. 회사가 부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사가 떨어졌으면 회사가 더 불입해야 되고, 만약에 운용 성과가 좋으면 회사가 더 먹는 거고, 그럼 잔고가 막 변한다고요. 계좌에 막 손실하면 빠져나가잖아요. 그럼 보충하고, 그리고 회사는 계좌번호가 하나인 거예요. 그래서 계좌에 막 입금하면 돼요. 그래서 확정급여형 퇴직연금 계좌의 이름을 뭐라고 하냐면 계정을 적금계좌 있죠. 퇴직연금 적금계좌를 이렇게 불러요. 그리고 퇴직연금 운용자산이라는 계정과목을 쓸 뿐이다 이 말이에요. 자, 이거고 얘는 뭐예요? 확정기여형은요. 그러면 이렇게 불입해서 운용한 손실이 나거나 플러스 되면 이거 누가 먹는 거예요? 누가 책임지는 거예요? 근로자가 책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사 입장에서 되게 편해요. 1년마다 있죠. 퇴직금을 계산해서 그냥 개인별 가상계좌에 쏴주면 되는데, 그게 바로 여러분들, 그죠? DC형 퇴직계좌에 딱 집이었잖아요. 그죠? DC형. 그래서 이제 계좌가 있자고요. 여러분 가상계좌가. 요 하면 가상계좌가 있다고요. DC형 있다고요. 그러면 회사가 계속 불입해 줄 거 아니에요. 계속 불입해 줄 거 아니에요. 맞잖아요. 그죠? 그래서 회사가 옮기더라도 요 계좌 있죠. 계속 불입하면 되잖아요. 근데 회사가 그 회사에서 이런 걸 퇴직연금 제도를 가입을 안 했으면요. 연금을 하고 싶으면 IRP라는 게 있어요. IRP가 있죠. P가 있죠. 그럼 여기 또 불입하고 개인 퇴직, 그죠? 아, 이건 소득세 할 때 배울 거예요. 그리고 여기 막 했다가 이제 나중에 뺄 거 아니에요. 뺄 때 연금을 받을 거냐, 일시금을 받을 거냐에 따라 소득 구분이 되는 거죠. 그 소득세에서 얘기할 거예요. 네, 지금. 이거 근로자가 부담하는 거예요. 그럼 회사는 기여할 금액만 있죠. 그냥 쏴주면 돼. 그죠? 그러면 회사는 되게 편하잖아요. 1년 단위로 퇴직금을 지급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1년마다 매일 퇴직금을 지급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뭘 처리하는 거예요? 비용 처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차이가 있잖아요. 확정급여형은 퇴직연금 운용자산을 처리하는 거고 얘는요, 그냥 비용 처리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어렵지 않게 회계 처리를 할 수 있겠죠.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둘 중에서 어떤 걸 선택할까요? 이론적으로는 두 개를 동시에 존재할 수 있지만 회사는 두 개를 귀찮아서 안 해요. 하나로 몰아가 하는데요. 대부분 중소기업은요, 벤처기업은 다 이거 해요. 공기업이랄지 이런 데는 전부 다, 대기업은 이쪽에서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나라는 한 70% 30% 정도 비율이에요. 외국은 반대고, 우리나라 연금 역사가 얼마 안 되거든요. 한 몇 년밖에 안 된다. 외국에는 뭐 얼마 돼요? 뭐 100년 넘거든요. 그런 역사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럼 확정급여형은 회사가 책임지고 얘는요, 근로자가 부담한대요. 그런데 이 확정급여형은요, 어떻게 처리하느냐 하면 이렇게 처리하는 거예요. 자, 퇴직연금에 가입하고 이렇게 보면 이건 확정급여형이고 이건 확정급여형인데 이렇게 하자 이 말이에요.